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부터는 새로운 단원으로 공부하게 됩니다. 소프트웨어와 프로그래밍에 대해서 공부하는 거예요. 그 중에서도 소프트웨어와 문제 해결 과정에 대해서 공부할게요. 이 단원에서는 소프트웨어의 의미와 소프트웨어가 적용된 사례를 찾고 우리 생활에 미치는 영향을 알아볼 거예요. 간단합니다. 두 번째로 절차적 사고에 의한 문제 해결 순서를 생각하고 적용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서준이의 하루를 보면서 우리가 소프트웨어와 얼마나 밀접하게 관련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준이의 하루.
스마트폰의 알람을 이용하여 늦지 않게 일어나요. 컴퓨터를 이용하여 재밌게 공부해요. 공부하느라 볼 수 없었던 만화 영화를 다시 보기 해요. 태블릿 피씨를 이용하여 내일 수업 시간표와 준비물을 확인해요.
서준이가 오늘 하루 동안 사용한 정보 관련 기기는 무엇이며 그것은 어떻게 작동되나요?
서준이는 오늘 하루 동안 어떤 정보기기를 사용했나요? 첫 번째로 스마트폰을 사용했죠. 그 다음 컴퓨터로 공부를 했어요. 그 다음 티비를 봤죠. 티비를 본 이후에 태블릿 피씨를 사용했어요. 사용한 정보기기는 요 정도 있는 것 같네요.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나요? 그 다음 어떻게 사용했나요? 스마트폰은 알람 기능을 사용했어요. 컴퓨터로는 공부를 했습니다. 티비로는 다시 보기를 했죠. 다시 보기. 태블릿 피씨로는 시간표를 확인했어요. 서준이가 사용한 기기들의 기능은 소프트웨어와 관련이 있어요. 공부를 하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제는 소프트웨어는 기계장치를 움직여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소프트웨어의 의미를 알아보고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를 구분해 볼 거예요. 우리가 하루 동안 사용하는 정보 관련 기기에는 스마트폰이 있고 컴퓨터가 있고 그 밖에 정보 관련 기기, 태블릿 피씨, 자, 이런 것들이겠죠. 스마트폰은 언제 사용할 수 있나요?
스마트폰은 친구들과 대화를 할 때 사용할 수 있고 전화를 하기도 합니다. 또한 알람을 맞춰 놓죠. 그 다음 스마트폰으로 게임을 하기도 하고 음악을 듣기도 합니다. 자, 여러분들도 이렇게 사용하고 있죠. 다음 정보기기, 자, 컴퓨터를 볼게요. 자, 컴퓨터로는 공부를 하는 데 사용하기도 하고 필요한 정보를 검색하는 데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게임이나 음악을 듣기도 하죠. 스마트폰하고 사용하는 방법이 거의 비슷해요. 그 다음 그 밖에 정보 관련 기기를 볼게요. 그 밖에 정보 관련 기기에는 티비가 있습니다. 티비, 텔레비전, 그 다음 태블릿 피씨, 이 외에도 여러 가지가 있지만 우리 두 가지만 생각해 볼게요. 텔레비전으로는 만화를 봤죠? 만화도 어떻게 봤어요? 다시 보기로 봤어요. 다시 보기. 그 다음 태블릿 피씨로 준비물을 확인했습니다. 서준이가요. 물론 다른 용도로 쓸 수도 있어요. 자, 이렇게 우리가 쉽게 볼 수 있고 사용할 수 있는 정보기기들을 알아봤어요. 자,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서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먼저 소프트웨어입니다. 소프트웨어는 컴퓨터, 스마트폰, 가전제품 등의 기기들이 작동되도록 하는 프로그램을 이야기해요. 컴퓨터나 스마트폰, 가전제품은 혼자서 작동하는 것이 아니고 프로그램에 의해서 작동을 합니다. 그것을 우리는 소프트웨어라고 불러요. 하드웨어는 무엇일까요? 하드웨어는 소프트웨어를 이용해 움직이는 다양한 부품과 장치들을 말합니다. 이것들을 전부 우리는 하드웨어라고 부릅니다. 하드웨어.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컴퓨터, 피씨 등을 작동하도록 해주는 것은 소프트웨어입니다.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를 비교해보면 금방 이해할 수 있어요. 하드웨어는 기계 장치입니다. 소프트웨어는 기계 장치를 움직이게 하는 것이에요. 하드웨어가 사람의 몸이라면 소프트웨어는 사람의 생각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몸은 생각대로 움직이죠. 자, 이렇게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를 구분할 수 있어요. 우리 이제는 컴퓨터에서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이는 이 컴퓨터 하드웨어예요. 그리고 이 프로그램들, 이 프로그램들은 소프트웨어입니다. 한 번 더 누르면 하드웨어라고 나오겠죠? 자, 이렇게. 자, 이제 스마트폰을 볼게요. 요 위에 요 실행할 수 있는 이 프로그램들. 자, 이 프로그램들은 소프트웨어일까요? 하드웨어일까요?
당연히 소프트웨어죠. 그 다음에 스마트폰, 이 기기, 요 기기 자체는 하드웨어예요. 자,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 구분할 수 있죠. 이제 정리해 보겠습니다. 소프트웨어의 의미, 컴퓨터, 스마트폰, 가전제품 등의 기기들이 작동되도록 하는 프로그램이 소프트웨어. 하드웨어는 기계장치예요. 이 기계장치를 움직이려면 소프트웨어가 필요하죠. 자, 간단히 정리했습니다. 확인 문제를 볼게요. 첫 번째, 무엇은 컴퓨터, 스마트폰 등의 기기들이 작동되도록 하는 프로그램을 말합니다. 자, 뭘까요? 삼 초 줄게요. 삼, 이, 일. 바로 하드가 아니라 소프트웨어죠. 소프트웨어. 다음으로 갈게요. 하드웨어는 기계장치를 움직이게 하는 것을 말하며 소프트웨어는 기계장치에 해당합니다. 자, 맞으면 O, 틀리면 X예요. 한번 잘 보세요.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가 나오죠. 자, 이 설명이 맞는지 확인하는 겁니다. 맞을까요? 삼 초 줄게요. 삼, 이, 일. 정답. 하드웨어가 기계장치고 소프트웨어가 움직이게 하는 것을 말합니다. 어렵지 않죠잉?